찬바람 부는 쌀쌀한 날씨. 이럴 때면 속을 든든하게 채워주는 따뜻한 국밥 한 그릇이 절로 생각나는 시기입니다. 꽁꽁 얼어붙은 몸과 마음도 녹이고 푸근한 정이 있어 더욱 맛깔스러운 국밥. 이 콩나물이 가득 든 콩나물 국밥부터 푸짐한 해산물이 든 짬뽕 국밥까지 이 미식가들 입맛을 유혹하는 따뜻한 국밥의 세계로 세상발견 유레카가 맛보고 왔습니다.
찬바람 부는 계절, 꽁꽁 언 몸을 사르르 녹여주는 국밥이 있어 든든하다.
국물 맛이 깔끔하고 개운하고 참 맛있네요.
속이 확 풀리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국물이 참 시원하고 맛있습니다.
뜨끈한 국물 한 숟갈에 가슴 깊이 스며드는 온기, 온몸은 어느새 후끈후끈 힘이 불끈불끈 솟아오르는데 겨울아 반갑다. 동장군도 울고 갈 최고의 별미 국밥을 만나보자. 처음으로 찾은 곳은 시원한 국물 맛으로 이 일대를 평정한 광주의 한 콩나물 국밥집이라는데 점심시간이면 가게 안은 손님들로 그득그득 다들 콩나물 국밥에 푹 빠졌다.
술 다, 먹은 다음 날 생각이 나서 자주 와요.
추운 날 콩나물 국밥 한 그릇 먹으면 속이 개운한 것 같아요. 숙취 해소도 좋고.
올주인은 콩나물 국밥으로 걱정 끝! 그 놀라운 맛의 비법을 공개한다. 국밥하면 뭐니 뭐니 해도 국물 맛이 중요한 법. 멸치와 황태를 기본으로 한 비법 육수를 흰쌀밥에 가득 부어주고 아삭아삭한 콩나물 듬뿍 올린 다음 갖은 양념 추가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활용 점정 달걀을 넣어 보글보글 끓여주면 캬! 콩나물 국밥 완성이요. 그런데 여기서 잠깐! 콩나물 국밥 맛의 비법 주인장이 다시 한번 짚어준다. 일단 육수부터 공개.
이 육수는 이렇게 맑은 육수를 내려면요, 그 불 조절을 잘 해야 되고, 그리고 첫째 재료가 아주 좋아야지만이 이 맑은 육수가 나올 수 있거든요. 재료가 첫째는 제일 좋은 재료를 사용해야만 좋은 육수를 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비법은 바로 콩나물. 콩나물이라고 다 같은 콩나물이 아니다.
콩나물이 주 재료이기 때문에 매일 아침마다 어, 콩나물을 공수해 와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드셔보시면 맛이 다를 거라고 저희는 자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손님상으로 출발해볼까? 과연 그 맛이 어떨지 궁금한데.
먼저 뜨거운 술 안에 바삭한 김과 뜨거운 국물을 두 숟가락 넣고 휘리릭 휘리릭 잘 섞어준 다음 빈속에 호로록 호로록. 그리고 나서야 콩나물 국밥을 본격적으로 맛보는데 아삭한 콩나물과 진한 국물의 만남, 그래 바로 이 맛이야.
국물이 얼큰하고 진짜 이게 속이 확 풀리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콩나물 국밥과 환상의 궁합을 자랑하는 술인 듯 술이 아닌 술 같은 이것은 바로 막걸리에 한약을 넣고 끓인 모주다.
아, 속이 딱 좀 느끼했었는데 한 잔 먹으니까 괜찮네요. 속이 많이 풀린 것 같아요. 술 먹고 그 다음날 먹으면 좋네요.
비타민씨와 무기질이 풍부해 숙취 해소에 좋고 간을 보호하는 데도 탁월한 효과가 있는 콩나물 국밥. 연말 끝없이 이어지는 술자리에 지쳤다면 뜨끈한 콩나물 국밥으로 속을 달래보자.
국물 맛이 개운하고 시원하고 아주 깔끔하고 맛있습니다. 참 좋습니다.
두 번째 국밥을 찾아온 이곳은 바로 중국집. 전국에 짜하게 소문이 난 이 집만의 명품 국밥의 정체는 바로 짬뽕 국밥이다.
평소에는 이제 손님들이 이제 이전 날에 뭐 술 좀 드셨다거나 그러면 이제 속 풀려고 간단하게 나갔는데 지금 좀 얼마 전부터 날씨가 쌀쌀해지다 보니까 평소보다 두 배 이상 정도 국밥을 찾는 손님들이 많아졌더라고요.
찬바람 불면 생각난다는 이 집 짬뽕 국밥 맛의 비결은 바로 푸짐한 건더기에 있다. 과연 뭐가 들어갔을까?
이제 소라, 그리고 석화, 관자, 꽃게, 어, 이제 새우 요렇게 다섯 가지 해물 들어가고요. 그리고 버섯이랑 이제 야채가 곁들여져서 볶아져서 이제 손님 상에 이렇게 올라갑니다.
이야, 싱그러운 바다 내음 물씬 나는 해산물에 싱싱한 채소까지. 뜨거운 불판에서 지글지글 볶아주는데 중국 요리는 역시 불맛이라 했던가. 와우, 화끈하다. 해산물이 어느 정도 익었으면 감칠맛 나는 육수를 부어 다시 한번 팔팔 끓여주는데 드디어 매콤한 국물을 자랑하는 짬뽕 국밥 완성! 자, 그럼 목 빠지게 기다리는 손님 앞에 대령이요. 국물부터 자, 한번 드셔보세요. 캬, 과연 그 맛은 어떨까?
해산물이 많이 들어가서 맛있습니다.
일단은 해산물 자체가 신선해요, 여기가. 그 속을 풀러 자주 오는데 술 마시고 다음 날은 꼭 여기 와서 이제 국밥을 좀씩 먹습니다.
매콤하면서도 특유의 불맛이 은은하게 올라와 얼큰한 국물 맛이 일품. 이마엔 어느새 땀이 송글송글, 온몸은 후끈후끈, 추위는 저만치 달아난다. 세 번째 맛집, 요즘 광주에서 떠오르는 국밥집이라는데 이 집 최고 인기 메뉴는 바로 수육국밥.
아, 여기 수육밥 정말 맛있습니다.
국물이 참 시원하고 맛있습니다.
수육국밥, 그 맛의 비결을 찾아 주방으로 출격.
저희 이제 저희 육수 같은 경우는 이제 돈사골, 우사골, 우양지, 닭뼈를 넣어서 이제 한번 크게 우려낸 다음에 저희 이제 갖가지 야채와 이제 약재를 넣고 한 번 더 우려낸 다음에 저희 이제 저희만의 이제 건강 보양식이 나오게 됩니다.
국밥의 기본은 육수, 육수의 기본은 신선한 재료에 있다. 갖가지 채소와 약재를 준비한 다음 펄펄 끓는 뽀얀 사골국에 그대로 입수. 한 번 더 푹 우려내면 일단 국물은 완성. 다음은 수육이다. 부드럽게 삶은 돼지고기를 먹기 좋게 썰어내는데, 그리고 마지막은 뚝배기. 이제 정성껏 담기만 하면 된다. 깨소금 위에 돼지고기 수육을 듬뿍 올려주고 뽀얗게 우린 사골국을 그득그득 부어주면 수육국밥 완성! 이제 맛있게 먹는 일만 남았다. 드디어 손님상에 입성! 펄펄 끓는 뚝배기에 하얀 쌀밥을 턱하니 말아 한 숟갈 푹 떠서 먹으니, 야, 감탄이 절로 나온다.
육수가 뽀얘하니까 맛있고 뭔가 걸쭉한 것 같고 맛있는 것 같아요.
많이 편식을 해가지고 일반적인 국밥을 잘 안 먹는 편인데 여기 와서 이제 수육국밥에 먹으니까 비리지도 않고요. 맛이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감기가 걸려 있는데 매운 수육국밥을 먹으니까 뻥 뚫린 느낌이에요. 맛있어요.
둘이 먹다가 하나가 죽어도 모른다는 환상적인 그 맛. 진한 국물 맛에 반하고 부드러운 고기에 두 번 반한다고. 맛도 맛이지만 영양도 만점이라는데 수육국밥은 고단백 음식으로 원기 회복에 그만. 추운 겨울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특히 칼슘이 풍부해 골다공증 예방은 물론이요, 콜라겐이 많아서 탄력 있는 피부를 만드는 데도 도움이 된단다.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최고의 보양식으로 올겨울은 수육국밥 당첨이요. 자, 이어지는 이 집 인기 메뉴 순대국밥. 쫀득쫀득한 순대를 뜨거운 사골국에 듬뿍 올려주면 완성! 과연 그 맛은?
제가 원래 순대를 좋아하는데 국밥 안에 순대가 들어있어서 그런지 훨씬 더 맛있습니다.
여기 오셔서 따뜻한 수육국밥 한 그릇 하시고 올 겨울 건강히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수육국밥 드시러 오세요!
에취! 추위야 가라. 따뜻한 겨울을 대비하는 당신을 위해 준비한 특급 별미, 뜨끈뜨끈한 국밥 한 그릇으로 헛헛한 속을 든든하게 채우고 살 떨리는 날씨도 건강하게 이겨내보자.